지난 이야기. 박민준이 지난번에 블랙 색깔별로 뚜껑, 색깔별로 뚜껑 그거 샀다고 했는데 빨간색 꺼냈어요. 그런데 거기에 빨려 들어가가지고 잼못타러 왔는데 몇 시간 후에 보라색까지 가서 누구를 알려주고 마지막에 연보라에서 끝났는데. 어허, 여기까지야. 어, 빨리 와! 아, 나 내가 늦었네. 아, 저기 워로 필요 없어. 나 저기 워로 필요 없어. 아, 나 체력, 나 체력. 점프, 점프. 여러분, 그런데 여기 아시죠? 여기 거기 또이가 못 깨는데요. 또이가 못 끼는데. 저기 또이가 못 끼는데. 아, 또이가 못 깨는데요. 못 깨는데. 또이가 지금 못 깨는데 지금 제가 해냈죠. 저는 원래 또이고 도주 괴물에 저는 시크예요. 그 여자친구 벌써 갔네. 나 원래 이제 체력 안 깎여 잘. 아! 이제 깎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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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점프 안 해도 할 수 있어. 점프 점프 스케이 스케이 미스케이 미스 또꼬삐기. 가자. 어? 찐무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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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거실.
아, 나 이거 빨리 해야 돼.
알아서 해, 빨리 해.
어디지?
아빠 뭐 하라는데 아빠가 하러 가야지. 아유, 아빠가 할게. 어.
됐다. 이렇게 지금 지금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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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점프 점프 찌 점프 점프 찌 점프 찌 와도 와도 가자. 여기서 또 점프 없음 투. 아, 이것도 영상에 봐서 알아. 누가 떨어졌네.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잖아.
오케이, 가자! 점프! 뒤로 계단이네. 계단을 만드네. 와, 드디어 하늘색이다. 여러분, 여러분, 저 이제 하늘색 다음에 민트예요. 나 지금 하늘색. 아, 기다려! 내가 아까 미로도 도와줬잖아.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차피 나 민, 여기 흰, 하늘색은 좀 쉽다고. 여긴 다 왼쪽. 이렇게 사다리. 지비, 진비, 진비. 저 레이, 하늘색이, 어, 어, 누가 떨어졌어, 아까. 사요나라 보고노 베이베이. 빙글빙글 또, 어, 뭐야, 쟤는 벌써 저기까지 갔어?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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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민트까지 갔네, 쟤. 기다려주라고, 미. 오, 짠! 드디어 민트색! 여러분, 여기도 근데 마찬가지로 회오리 다섯 칸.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회오리 고구마! 우와! 삼각형! 여기 민트, 민트! 다 민트인데, 여기선 한 번에. 점프, 점프, 점프. 여기는 그냥 사라지는 곳으로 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 자, 여러분, 드디어 청록색에 기다리라고 나 거의 따라잡았다. 어, 네 칸. 여기서 안 해도 돼! 여기. 원래 여, 저기에서도 월홉이 있어요. 하지만 저 못해요.
이거 뭐야? 김똥개 이거 겉면이야?
기다려라. 여기 다섯 칸, 여섯 칸, 다섯 칸. 아! 거의 따라잡았는데, 아, 진짜. 까비다, 까비.
겉면이네.
안 돼, 빨리 가야 돼. 드드드드, speedrun! 쟤부터 깰 것 같아! 쟤, 무조건 떨어지면 안 돼. 여기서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많이, 그래도 많이는 떨어지지 않았어. 그래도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 안 돼! 아까 그 녀석 거의 따라잡았는데. 안 돼.
어, 잠깐만, 아까 그 사람 그 여덟 칸 회오리 그 회색이 있던 거 그거 아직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씨, 아니야. 실패한 것처럼 해서 안 가.
어, 저 사람, 여기 많이 아파요. 응, 많이 안 아파. 많이 안 아파. 응, 많이 안 아파. 왜 사다리 회오리. 오, 나 다시, 여러분, 저 다시 잼못타 고수된, 여러분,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여기 원래 회색, 여기 원래 회색이잖아요. 여기 원래 회색인데 여기가 검정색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많아요. 저는 여기 딱 봐도 회색인데. 어, 뭐야. 이 사람 여덟 칸 회오리 성공했네? 여덟 칸 회오리 이 정도면 쉽지. 오케이. 여기서 바로 떨어지면 사요나라에서 사망. 여기 월드 밖이에요, 지금.
더 심해.
던다런. 여기도 그 사람 아까 어딨지?
아, 설영호 되게 지금 요 요건 요 요번 불렀을 때 설영호 좀 별로였는데
왜 저기까지 갔어? 와, 나 진짜 깰 것 같아! 못 깰 것 같다고? 같이 가! 회색 밟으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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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다루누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설영이가 아픈 것도 그렇고 약간 좀 무거워 보이긴 하네.
점프 없음 쓰리! 그냥 앞으로 가면 돼, 이거.
설영호는 우리가 꽤 오래 봐서 이제 스타일을 아는데 약간 좀 다른 느낌이긴 해.
같이 가요!
몸도 약간 좀 분 것 같아. 약간 bulk up 좀 한 것 같아.
어, 그, 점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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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점프! 저, 아까 저 위에, 저 맨 위에 있는 사람 따라잡아야 돼.
그럼
내가 무조건 일 등 해야 돼. 점프! 어, 나 체력 노란색이야.
더 힘도 나지.
내가, 아, 아, 아파. 어, 어, 안 돼.
무시할 건 아니야 그게. 음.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안 돼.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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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여기서 떨어지면, 어, 나이스, 떨어졌죠? 아닌가? 나 만나러 왔나? 아, 저기요, 그냥 같이 가요. 아니, 그러니까 먼저 가면 어떡해. 아, 맞다. 그거 아직 안 했. 조심조심 점프 점. 아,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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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없어.
어, 같이 가요. 세 칸.
빠이빠이 좀 해라.
아, 같이 가라고! 탄, 타란, 타란, 탄, 탄.
빠이빠이 안 해주니까 그런 거잖아. 같이 막 짬 때리고 깨라 그러냐.
여기서 진짜 떨어지면 안 돼.
하면서. 나 막 힘들게 열심히 봤는데
안 돼! 어, 거의 다 왔다고!
하고 있는 거야.
자, 할 수 있다! 아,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사요나라, 사요나라. 오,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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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얇아. 아, 아까 저 여자 아까 계속 여기서 떨어졌나봐. 내가 해줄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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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 기다려주세요. 아, 진짜 나갈까?
그대로 온 거지 지금 그냥.
으, 끝까지 왔는데.
한참
아이고, 어쩔 수 없네. 뭐라고? 제 별, 제 별명 아닙니다.
하루차 계속 내려가야 된다, 그렇잖아.
뭐지? 자, 빨리! 내가 여기서 구경해줄게. 오, 어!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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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래, 그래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어, 딱 그게 원래 스트라이커야.
그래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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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체력이 다시 노란색이야.
근데 아직은 어쨌든 안 영글었어.
잠깐, 밟으면, 밟으면 안 돼.
근데 어쨌든 여름이니까 올 다치지 않는 이상 폼이 더 올라가긴 할 거야.
밟지 마. 안 돼. 너, 박민준, 너 진짜 죽으면 안 돼.
왜냐면 우리나라만 우리나라
왜냐면 끝까지 왔다고.
만들어낸 신규 여자
<laughs> 나 진짜 죽으면 안 돼. 나, 나 왜 죽으면 안 되냐면 나 끝까지, 나 끝까지 힘들게 왔다고.
신생아의 땅이 아니야.
<laughs> 유유. 아까 그 여자 성공했나?
십 년 숫자 정도 됐는데 폼이 안 나왔다. 그럼 이제 끝난 거라고 봐야 돼.
성공한 것 같아. 자, 가, 기다려줘요. 제가 갈게요.
무용구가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 없었던 스타일의 그게 됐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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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다. 점프. 돈, 타도, 타도, 다, 더도, 더도. 다 왔다! 예!
우와. 아, 그 사람 아직 안 왔네.
외국에서 뛰고
아까 그 여자 아직 안 왔다. 에이, 몰라. <laughs> 여러분, 이거 밟으면 이제 뭔가 생긴대요. 뭐가 나오지? 어? 뭔가 나온다, 이제. 너 짠짠짠짠짠짠짠짠 땀 붕붕붕 붕 땀. 어, 어 잠깐만, 계속 기다려야 된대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어.
근데 이제 내가 매번 매번 이렇게
어, 이제 나온다! 뻥뻥 떠떠떠. 당신 이제 축, 당신 이제 축하합니다. 당신 이제 모든 거를 이제 다 성공했어요. 당신은 이제, 이제는, 이제는, 이제는 축하해요.
나갔다가 아니고 무조건 일단 뛰는 거. 건방지거든 저런.
어, 이제 연무라 다음에. 자, 저렇게.
괜찮은 편인데
자, 여기서 이제 나옵니다.
후반을 노리는 스타일을 공격수여가지고
삥, 삥,
우리나라에는 없었죠.
삥, 삥,
우리나라에는 저렇게 아주
삥,
우리나라에는 없던 유형.
삥, 삥. 따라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 뭔, 뭔가 이상한 로봇. 빰빰빰. 손이 한 개, 다리가 이상해, 얼굴 한 개, 입, 코 없음, 입 한 개.
한번 넣으면 되지.
<gasps>
우리나라에는 없던 유형이야.
그리고 아까 여기는, 여기는 아까, 아까 여기는 극모타.
그래서 팬이 많은 거지.
극모타로 들어가면 이제 집에 갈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경기장에서 뛸 때는.
자, 일단은
안 되나 보다. 기름 묻혀가지고 튀길라 그랬는데 안 되나 보다.
자, 여기 들어가면 어, 됐다. 어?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돼요? 사실 그, 사실 거기로 들어간 다음에 사요나라 해야 돼요. 아, 싫어. 나 계속 여기서 살고 싶어. 어쩔 수 없어요. 다음에 또 개미, 다음에 또 하면 깨서 될 때, 깨서 또 축하하면 되잖아요. 네, 여기서 잠깐 사진 찍고 사, 사요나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환호하는 건.
찰칵 됐다.
자, 사요나라 노래 마무리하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 어, 잠깐만. 이거 멈 기다렸다가 뜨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 둘, 셋. 사요나라 보구노 베이비. 이쭈르기 요와스르르 시그니 우가라 들어요. 또다다가니 그래요. <laughs> 어? 어, 이제 뭔가 바뀌고 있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다시 들어간다. 음. 떠다더던던. 아, 와. 색깔이 다시 들어가줬어. 아, 마참. 아참, 빨간색 다시 넣어야지. 아, 이거 이제 버려야 되겠다. 왜냐면 이거, 이거 자꾸 잘못, 이거 잘못, 이거 사실 잼못타의 뚜껑이었어. 그냥 버리자. 끝. <laughs> 그런데 다음 편에 계속. 왜냐면, 왜냐면 다음에 또 어떤 타워, 다음에 또 어떤 모드, 어떤 모드 잼못타가 나올지, 지, 지, 지.